응.
보리쌀하고 질근물 여기다가.
응. 보리쌀, 질근물 섞은 거.
어, 내가 저기 실험해보냐고 멸치 육수를 냈어.
응. 멸치 육수를 내셨어.
<laughs>
아, 평상시는 멸치 육수가 안 들어가나?
맞네.
어, 다른.
옛날, 옛날에는 음, 밀가루에다가 질근물 해서 하고 보리쌀 그리고 고춧가루, 메주가루, 소금 그냥 그렇게만 했어.
응. 응. 아, 그랬구나.
응, 이건 표고가루가 집에 있길래 안 먹어. 어차피 뭐. 그래서 그냥 여기다 넣으려고.
표고가루, 미숫가루 같아.
응. 아, 고추씨.
고추씨가루, 메주를 까, 갈아서 가루를 만들어서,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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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막장가루로 빠달라면 메주를 막장가루로 다 이렇게 해줘.
어, 막장가루
어휴. 응, 응. 이렇게 해서 하고.
대략 맞춘 거야, 대략.
응. 대략 맞춰서.
그리고 섞어준다.
응, 응.
음, 끝이야.
이게 끝이야.
막장 담그는 거 아주 쉽지.
<laughs> 쉬워.
음, 그러나 우리가 담그려면 힘들지.
<laughs>
잘 섞어준다. 막장은 소금 간을 좀 간간하게 하는 편이.
어, 짜게.
짜게.
짜다 싶대. 싶어야지 안 망가져. 간이 맞다? 뭐 여지없이 망가져.
아, 그럼 간간하게.
음, 간, 간 해야지. 아니, 짭짤하게 해야 돼, 짭짤.
음, 음.
응, 다 담궜어.
끝!
응, <laughs> 항아리에 퍼부으면 끝이야.
<laughs> 끝! <laughs> 아까 씻은 항아리에 잘 담아와서 좀 간은 간간하게.
응, 어, 그러면 끝이야. 응, 이제 간을 봐야지, 얼추.
음,
간이 되직하다. 보리밥이 들어가서 내가 되직하게 하려고. 응, 저기다 또.
음. 아주 색깔은 되게 맛있어 보이는 색깔이네.
응. 다 무슨 조금이니까 뭐. 요즘은 뭐 조금만 담가도 일 년 먹잖아.
음. 장,
이게 왜 저렇게 장을 되게 담글까?
음,
그럴 수도 있어.
음,
근데 나는 보리쌀이 많이 들어가서 되직하게 하는 거야.
음.
보리쌀이 삭으면 물이 돼.
아, 장 담그기가 참 쉬워요. 보기엔.
어, 쉬워.
<laughs>
식혜하는 것도 어렵다고 하는데 얼마나 쉬운데 요즘.
음. 아, 그럼 우리 다음에 식혜 하는 걸 또 올려봅시다.
아유, 저기 옛날 방법이야.
음. 나중에 개봉박도 나중에 식혜 만드는 법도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막장 담그기.
아유, 집에 뭐냐? 엄청 많이 해요.
어, 막장 담그기를 해봤습니다.
응.
윗소금을 뿌려준다.
응.
어, 너무 안 짜면 장이 망가진다고 하니 윗소금은 살살 위에 뿌려줍니다.
그리고 또 벌레 생길까봐 또.
네, 벌레가 생기거나 막장은 원래 짜잖아.
응.
음.
다 짜서 됐어?
끝! 완성!